당신의 삶은 이곳에 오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이에요.
계획대로 진행해볼까? 최선을 다해 발버둥 쳐봐. 물론 의미 없는 짓이겠지만 지시를 내리지. 내 마음도 편치 않네. 나를 만났다는 건 자네의 끝을 의미하지. 나에 대해 알고 있겠지? 자네의 업보일세.
어떤 실험을 해볼까나? 어딜 봐, 여기야. 이번엔 이 마법을 써볼까? 마음에 드는 결과야.
아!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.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.
어둠도 저마다의 색이 있는 법이지.